안녕하세요. 충청북도 해양교육원 루피 반갑습니다.
잠만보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온라인 해양교실에서는 대천해수욕장과 서해안의 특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대천해수욕장의 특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대천해수욕장은 서해안에서 보기 드물게 조개들의 껍질들이 부서져서 만들어진 해수욕장입니다. 그래서 다른 해수욕장보다 모래가 크고 거칠다고 합니다.
한국인이 많이 찾는 해수욕장에서 2위를 차지했다고도 하는데요. 10위권 중에서는 유일하게 서해에 있는 해수욕장이라고 합니다. 이런 대천해수욕장은 상당히 길고 넓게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위성사진을 보면서 다른 해수욕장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길게 형성된 해변을 따라서 세 개의 광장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사람들이 가장 많이 모이는 시민탑 광장, 머드축제가 열리는 머드광장, 음악 분수가 있는 분수광장으로 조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학생들이 활동하는 장소는 바로 이 분수광장입니다.
다음은 서해의 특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서해의 특성이 갯벌이 발달되어 있다는 것과 조석 간만의 차가 크다는 건데요. 갯벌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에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조석 간만의 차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대천해수욕장에서 조석 간만 차이가 클 때 어느 정도 차이가 생기는지 우리 잠만보 선생님이 영상으로 먼저 보여주겠습니다. 이날은 간조 만조 차이가 가장 큰 날이었는데요. 만조 때는 잠만보 선생님이 이 정도만 걸어가면 바닷물에 도착을 합니다. 간조 때는 조금 더 많이 걸어가야 하는데요.
네, 이제 도착했습니다.
이렇게 조석 간만의 차이가 큰 이유 중 하나는 서해안이 만 형태이기 때문입니다. 사진을 보면서 더욱 자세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물이 육지로 둘러싸인 형태를 만이라고 하죠. 바닷물은 달의 인력에 의해서 올라가고 내려가는데 동해안은 물이 늘어나도 주변으로 퍼질 수 있기 때문에 간조와 만조의 차이가 크지 않습니다. 하지만 서해안은 물이 늘어나게 되면 만 안에 다 모이기 때문에 물이 많이 모이게 되고 그 물이 다시 빠져나가기 때문에 조석 간만의 차이가 커지게 됩니다.
다음으로 물때와 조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때는 하루에 바닷물이 들어오고 나가는 때를 이야기하는데요. 간조와 만조는 하루에 6시간을 기준으로 반복이 됩니다. 그리고 하루를 기준으로 하면은 약 40분 정도의 차이가 생기는데요. 예를 들어서 오늘 아침 9시에 간조였다면 내일 아침에는 9시 40분에 간조가 됩니다.
보통 7에서 8물의 간조 만조 차이가 심하고 무시 일물때는 차이가 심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상황마다 변하기 때문에 해양활동을 준비할 때는 물때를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물이 많이 빠지고 많이 들어오는 날에는 조류가 강해지고, 반대로 물이 적게 들어오고 적게 나가는 날에는 조류가 강하지 않습니다. 조석 차이가 크지 않아서 조류가 강하지 않은 날에는 바다 수영이나 스노클링, 고무보트 같은 활동을 하기 적합하고, 조석 차이가 커서 갯벌이 많이 드러나는 날에는 갯벌 체험을 하기 적합합니다. 조류도 강한데 파도가 크게 치는 날에는 바다에 떠내려가는 안전사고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해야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대천해수욕장과 서해안의 특성, 그리고 물때와 조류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활동할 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해양 활동을 할 때에는 항상 충분한 준비 운동과 안전수칙을 꼭 지켜야 한다는 것 잊지 마세요. 지금까지 충청북도 해양교육원의 잠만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루피였습니다.
안녕!
안녕!